안녕하세요. 지방흡입하는 유튜버 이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름이잖아요. 노출의 계절인 여름을 맞아서 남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여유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유증이라고 알고 있지만 정식 명칭은 여성형 유방이에요. 즉 남성이 여성처럼 볼록하게 튀어나온 가슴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여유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어요. 진성 여유증과 가성 여유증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진성 여유증은 진짜 유선 조직이 발달해서 가슴이 커진 경우예요. 여성 호르몬의 작용 때문에 유선 조직이 증식한 거예요. 남자분들은 진성 여유증은 흔하진 않아요. 퍼센트로 따지면 되게 낮고요. 주로 질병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호르몬 이상이라든지 간질환, 신장질환, 어떤 약을 잘못 복용해서 부작용으로 유선 조직이 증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는 정상적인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원인을 찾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그 원인이 치료된다면 유선 조직이 다시 줄어들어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여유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가성 여유증이기 때문에 여유증이 있다고 해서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성 여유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가성 여유증, 말 그대로 가짜라는 말이에요. 유선 조직이 증식한 게 아니라 지방이 많이 생겨가지고 가슴이 커진 경우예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대부분은 청소년기나 성장기 때 비만했던 분들이 후에 살이 빠지더라도 가슴 부분의 살은 원상복귀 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상담 오시면 대부분 되게 오래된 히스토리를 갖고 있어요. 대부분은 청소년기 때부터 갖고 있던 그런 여유증이 지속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성 여유증은 어떤 질병 때문에 생긴 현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 치료가 쉬워요. 즉 지방흡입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유선 조직이 아니라 지방 조직이 증식된 거기 때문에 지방흡입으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합니다. 제일 정확한 진단은 초음파를 봐서 유선이 얼마나 있고 지방이 몇 센치 있는지 봐야 되겠지만, 만졌을 때 물렁물렁한 조직이 만져진다면 대부분 그것은 지방이 찬 것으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남성분들 중에 진성 여유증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많지 않아서 여유증이라고 생각되면 대부분 가성 여유증. 그래서 진단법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집에서 자기가 만져봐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여유증 수술을 직접 받아보셨던 분과 전화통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상황 몇 가지 질문 드려서 그 해답을 얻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이렇게 전화 통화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여유증 수술을 받아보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clears throat> 네네네.
네, 언제 받으셨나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2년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2년 정도. 네, 그 당시 몸무게가 몇 킬로 정도 되셨죠?
키로 조금 넘, 왔, 조금 넘었었어요.
그 청소년기 때부터 좀 살이 많이 찌셨었나요? 아니면 어땠어요?
저는 이제 쪘다가 쪘다가 운동으로 또 뺐다가 그 기복이 좀 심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아, 내가 이거 좀 여유증이 있어서 가슴이 크다. 이걸 좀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는 언제부터 그러셨죠?
제가 이제 늦은 결혼으로 해서 결혼 전에 웨딩 사진을 찍기 위해서 살을 빼는 도중에 여유증이 좀 심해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신경을 안 쓰면은 몰랐는데 이제 살이 또 조금 붙으면은 금방 이게 커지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지방흡입으로 해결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는 이유가 뭐예요?
제일 급한 건 이제 단시간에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크니까.
아, 이제 남성분들이 지방흡입하러 병원에 가는 걸 좀 많이 꺼려 하거든요. 병원 가실 때 좀 상황을 좀 얘기해 주세요. 기분이나
처음에는 이제 좀 그 거부감은 좀 있었는데 막상 가니까 그닥 그게 뭐 이질감이 든다 이러진 않았습니다.
결과가 좀 만족하셨어요?
네.
어떠셨어요?
네, 저는 만족했습니다. 티 같은 걸 입었을 때, 비치는 티를 입었을 때 보여주는 게 좀 다 다르죠.
남성분들 중에서 여유증이 있는데 이제 수술 망설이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대해서 용기를 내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네. <laughs> 남자라고 거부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으신 것 같고요. 그런 치과도 마찬가지고 뭐 안과도 마찬가지고 다 가는 곳이니까 그냥 병원이라 생각하고 가시면 되는 것 같고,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충분하시지 않지 않습니까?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추천을 드려요.
통증은 어느 정도 있었나요?
저는 실생활에서 느낄 만큼 통증은 없었고요. 쉬는 정도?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쭉 관리 잘해서 멋진 몸매 유지하시고요. 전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여유증 때문에 지방흡입 받았던 분과 전화통화를 마쳤는데요. 남성분들이 병원 오는 거를 되게 망설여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그분들이 수술 받은 후에 만족도는 여성분들보다 훨씬 높아요. 여유증 때문에 거울 볼 때마다 고민과 컴플렉스 때문에 걱정이 많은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찾아오십시오. 그러면 해결책이 있습니다. 용기를 내시고 찾아오세요.